요한계시록 6장 지난번에 한번 봤는데 오늘 조금 더 이렇게 보충으로 보도록 하죠. 계시록이요, 계시록. 계시록 6장. 일곱 봉인에 담긴 심판이에요. 일곱 봉인에 담긴 심판.
음,
이 성경에는 일곱이라는 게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많이 완전수 그런 거.
일곱. 어? 일곱.
일곱째 날, 일곱 집사, 뭐,
그러면 자, 특징적으로 이렇게 보면 일곱 있잖아요. 일곱. 일곱 날에 언약,
아니야. 일곱 날의 무지개.
일곱 무지개, 또 뭐 있어요?
어. 일, 일곱 날에 아니야. 일곱 무지개, 일곱 천사.
일곱 천사, 또요. 일곱 족속,
그래, 일곱 족속도 있다.
음,
어,
또 대략 이 정도 나오면 다 나온 걸로 쳐.
일곱 무지개,
음,
예.
일곱 천사,
그 일곱이라는 게 뭐냐면 럭키 세븐이라 그래가지고 뭐 행운의 숫자 뭐 그런 건데 사실은 이 세상,
어, 완전수야? 세상의 완전수?
세상의 7일,
7일. 아, 7일.
일주일도 있고.
이것이
일주일.
순환하는 과정이야, 과정. 근데 이 순환하는 과정을 통해서 일곱 날에 가서 안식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음, 예, 음,
그죠? 창세기 1장, 에? 2장 1절에서 3절까지 6일째까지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7일째 가서 안식하셨다 그랬잖아.
음, 좀, 7일째 안식했다.
근데 복음서에 가면은 안식일에 예수님이 병을 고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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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러니까 안식일이 무슨 이렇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렇게 쉬어야 돼.
아무,
예.
근데 식사도 문을 여는 것도
그래, 겉에,
안 돼.
그 집사들을 돈 주고 고용해가지고 열어.
음.
엘리베,
근데 사실 그건 안 맞는 거지.
엘리베이터도.
음,
근데 그걸 외식이라고 그래요.
자기는 안 하면서.
외식.
음,
의식에.
예, 그걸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다 이제. 그러면 쉬려면은 아예 죽어버렸던가.
음.
<laughs> 에? 그지? 죽으면 숨도 안 쉬잖아.
물건도 안 사요, 지금.
그러면 그들이 생각하는 안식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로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예수님이 생각하는 안식은 안식일날 병을 고친다고.
병을
그죠?
그렇지.
그러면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를 한 거거든. 에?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이게 일곱이라는 그 자체가 전부 다 안식에 들어가기 위한 모든 날. 세상도 이렇게 7일이잖아요. 월화, 수, 목, 금, 토, 일.
수목금토 일.
근데 우리는 이제 월요일 날을 첫째 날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일일 날이 첫째 날에 달력 보세요.
일일까지.
일자가 앞에 와 있어요.
아, 일월,
예?
일월화야?
일월.
그러니까 빨간 날이 앞에 와 있다니까. 근데 까만 날 지나고 빨간 날 가면 저기 이제 6일이라고 7일째 쉬었다. 그런 거 아니야. 빨간 날. 예? 저 빨간 날이 왜 하필이면 빨갛게나 파란색으로 해도 되는데? 예?
왜 그랬어?
이제 일곱째 날을 빨간색으로 한 건 이제 피 흘림의 뜻도 있다고 봐. <laughs> 어? 왜 하필이면 아니 회색, 그렇죠.
태양?
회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뭐 청색도 있는데 왜 빨간색으로 다 칠해져 있어?
태양을 의미하지 않나요?
해가 빨가니까 하나님을 상징하니까
달력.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곱 날이 이제 붉은 이유는 붉은 것 자체가 빛을 말하는 거거든. 빛. 그죠? 붉은 것 자체가 빛, 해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게 일곱이라는 건 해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해가 뭐예요?
하나님.
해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네, 해, 하나님. 그래서 이게 저쪽 어디로 가면은 태양신을 섬기는 거예요.
태양신. 태양신.
그러니까 태양신을 섬기는 게 사실은 맞아요. 맞는다니까? 근데 뭐가 또 틀렸냐면 태양신을 섬기는 건 맞는데 태양신만 섬기지 태양신 속에 들어있는 뜻은 모르는 거야.
뜻을 모르지.
그러니까 이제 태양을 하나의 우상으로 하기까지는 그게 태양의 신이라는 건 맞아.
그냥 하나 우상이야. 태양이 하나의 우상.
근데 거기에 머물러 버리니까 그게 종교가 돼버리는 거야.
맞아. 머무르 그치, 그치.
에? 그래서 이제 빨간 날 태양을 섬기는 건 좋은 거야. 좋은 건데 이게 진리로 이해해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 그런 얘기죠. 이해하셨죠?
네.
예, 그러면 일곱 봉인에 담긴 심판 중에 첫 번째 흰 말이 나와요. 첫 번째 흰 말. 흰 말이 상징하는 것이 있어요. 상징. 흰 말이 상징하는 것은 이사야서 8장 9절로 22절에서 한번 찾아보죠.
이사야서 8장. 아가 이사야서.
9절, 9절에서 22절.
네. 찾았어요?
네. 너희 민족들아, 환화하라.
네.
필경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필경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필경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도모하라. 필경 이루지 못하리라.
네. 거기까지 하고 또 넘어가서 읽어볼게요.
말을
20절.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또 22절에서 볼게요. 21절 2절. 자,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다. 그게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이게 흰 말의 상징은 거짓 선지자를 말합니다. 네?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말은 전부 다 흑암입니다.
흑암이.
율법에 의해 가지고 정죄되어서 계속 죽임을 당하기는 하는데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불못에 이렇게 던져지는 거죠. 저주를 이렇게 받는 거죠. 계속해서. 죄 아래에 있는 거죠. 흑암과 고통 가운데 있다 그랬잖아요. 흑암. 흑암과 고통 가운데. 이걸 흑암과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이걸 표면적으로 설명하면은 이걸 전부 다 행위로 이걸 보고 있다. 네? 행위와 의식으로 이걸 믿고 있다는 거죠. 네? 이걸 말하는 거라고 이게. 흰 말이 거짓 선지자, 행함과 의식으로 전부 다 믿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고통과 흑암뿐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붉은 말이 나오는데, 붉은 말.
4절에.
에베소서 6장 12절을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6장 12절. 예, 성경을 찾아보는 것을 길들여 해야 돼요. 이건 뭐
6장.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대함이라.
네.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권세자, 어둠,
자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죠. 주관자. 그죠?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악의 영이 뭘까요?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이.
하늘에 있는 악의 영.
네?
공중권세 잡은 자.
공중권세 잡은 자들.
공중권세 잡은 자.
어,
공중권세. 그럼 공중권세는 누가 잡고 있어요? 공중권세. 율법주의자들이.
어, 그치, 맞아.
됐죠? 이해되죠? 율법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
성경책을 들고 있긴 했는데, 예? 이걸 전부 다 계시록도 끝에 세상 끝날에 나타날 하나의 재앙, 저주, 심판, 멸망 이렇게 계속 이걸 해석하고 있다고요. 그죠?
율법주의자.
그러면 이게 표면으로 보이는 율법주의자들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율법주의자.
우리는 이걸 어떻게 보냐. 계시록의 전체는 다 복음, 진리의 말씀을 감춰놨다.
복음지.
그럼 거기에 저주를 하고 파멸을 하고 진노를 하고 지옥불에 던지고 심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걸 통해 가지고 죽고 죽고 다시 사는,
죽고 사는 문, 사는 거.
죽고 다시 사는 진리를 여기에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진리. 이해되시죠?
아멘.
에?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자, 검은 말. 검은 말은 기근과 굶주림을 상징하고, 검은 말. 기근, 굶주림. 기근과 굶주림이 왜 생길까요? 어?
말씀.
아니, 먹을 것이 없으니까 생기지. 에?
맞아요. 진리.
예, 먹을 것은, 이제 먹을 것이 왜 없어? 먹을 것을 진리를 전달해 주지 않고 율법으로만 주니까.
율법으로만 하니까.
요게 목마름이 계속 뜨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목마른 상태. 남편 다섯이 있는데도 만족해요, 못해요?
못해.
또 물길로 계속 가야 돼요. 갈증과 목마름, 갈증과 목마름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물길로 이렇게 또 가요. 이런 상태를 말하고 있어요. 검은 말은. 그리고 청황색 말이 있죠. 네 번째.
청색도 아니고 청황색이요. 청황색은 얼마 뭐 색깔이 짙은 거예요? 예? 거의 검정색에 가깝다 그런 얘기지?
청황색. 청색하고.
자, 계시록 7장 2절에서 한번 돌아가서 한번 찾아볼까요? 계시록 7장 2절로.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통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 하나님의 종들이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에나 바다에 해하지 말라. 내가 인 맞은 자를 수를 들으니
해봐요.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중에서 예, 그거까지만 읽어요.
각 지파 중에 인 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예, 여기 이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검과 흉년.
어땠어요? 몇 절이에요? 검과 8절.
8절. 8절 뒤에 저희가 땅 4분의 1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죽이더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자들이 누굴까요? 여기도 똑같아요. 다 율법주의자.
율법주의자들.
예, 보이는 세상에 가지고 이걸 계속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가리냐면요. 가리는 게 있어요. 가리는 게. 율법의 수건이 이렇게 가려지잖아요.
시간이 가려져.
율법의 수건이 가려지면 보이는 세상을 전부 다 추종하게 돼 있어요. 추종, 추종. 추종 뭔지 알죠? 축복, 축복 이렇게 있잖아요.
육신의 것만
이게 이 축복이 다 육신에 관한 걸 이게 하는 거니까 요게 영적으로는
가려졌지.
이게 육신의 축복을 이렇게 추구하면 영적으로는 저주예요, 저주.
저주지.
심판을 받아야 돼요. 맞죠?
네.
이 계시록에 나오는 모든 내용은 육의 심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육의 심판을 통해 가지고 진리를 발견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지.
진리를 발견하기 위한 목적이지.
예? 그런 내용이라고. 이해하시겠죠? 예.
아멘.
예. 자, 히브리서 11장 40절을 보고,
히브리서?
히브리서 11장 40절, 빌레몬 히브리, 여기.
11장 제 40절. 굉장히 기네요. 제가 읽어볼게요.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요 네 가지 말들은 온전함을 이룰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이게 이루지 못하도록 돼 있다니까. 이게 전부 다 겉을 전하는. 이거 보세요. 여기도 자, 흰말, 요 거짓 선지자를 말하죠. 자, 붉은 말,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을 말하죠. 자, 기근 굶주림. 생명의 말씀이 없으면 기근과 굶주림밖에 없어요.
맞아.
그래서 이거 뭐 예배라고 있잖아요. 예배라고 이거 드리는 거 있잖아요. 예? 이 성경책을 펴놓고. 진정한 예배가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진정한 예배는 뭐냐면 여기 지금 나와 있잖아요. 히브리서 11장 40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 가지고, 그죠? 성경 겉에 말씀이죠. 그러니까 진리를 이렇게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야 온전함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맞죠?
아멘.
예? 이걸 말해주고 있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이런 어떤 검은 청색말, 검은 말, 붉은 말 이런 것들이 성경에 뭐 저 마지막 때에 뭐 일어날 환란을, 응? 이렇게 그 예시하는 것들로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이런 것들은 온전함을 이루게 하지 못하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뭐 저 계시록에 마지막 때에 환란이 일어나 가지고 마지막 때에 모든 그 어떤 그 보이는 세계가 불사라지고 뭐 두루마리처럼 이렇게 하늘이 이렇게 말려서던가 또 구름을 타고 오신다니까는 또 구름을 타고 예수님이 어디쯤 오시나, 혹시 예수님 오실 나 잃어버리면 어떻게 생각하나, 또 이렇게 그럴 때가 있었어요.
두루마기
저도 그랬다니까. 아니 하나님 갑자기 오셔가지고 싹 갔는데 다 빨리 올라갔는데 나는 안 올라갔어. 그럼 어떻게 되지?
마누라 막 찾아.
휴거, 휴거.
집에 와보니까 마누라도 없고 애들도 없어. 나만 남아있네. 휴거를 했는데,
휴거, 휴거.
그 휴거를 그렇게 생각했다니까. 아유, 정말 이제 처음 봤네.
아, 살겠어.
지금 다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예수님 오시기만을.
예수님이 오신대. 마지막 때에 계시록에 써있대. 예. 자, 여기 이렇게 온전하게 도달해야 되는데, 휴거, 천국,
들림받는.
들림.
이거 전부 다, 에? 몸이 막 호련히 변화돼가지고 썩은 자들이 부활장에
부활.
먼저 일어나. 죽은
보면,
부활체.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부활체를 이렇게.
고린도전서의 15장에 보면이, 에?
그 박상수 목사님 얘기.
야,
부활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지금도 올라가. 그니들 그 전환이들 제가 잘 알아요. 누구라고 뭐 거론을 안 하지만, 킹 제임스 원어를 그냥 쭉 그냥 읽으면서 직역이 돼. 얼마나 깊이가 있는지 몰라. 근데 내가 볼 때는 진리가 없어.
종말론.
종말론 종말론 하다가 7년을 전달하다가 교회 문 닫은 데도 있어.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고? 다 겪어봐서 알죠. 겪어봐서 알아.
다 해봤어.
그러니까 겪어봤다는 건 뭐예요? 하여튼 헤매고 많이 시달리고 돌아다닌다는 얘기예요. 예?
휴거.
구름을 타고 오신대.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대. 맞죠? 예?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 올라간대.
말.
이게 무슨 얘기야?
성경 말씀.
자, 예수님이, 아니 예수님이라 하나님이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내용을 전달할 때 구름 속에서 전달했죠.
응, 응.
맞아요? 들어보셨어요?
불기둥, 불기둥, 구름기둥.
불기둥, 구름. 어, 어.
그리고 여기 이제 구름 속에서 전달, 구름 기둥,
불기둥.
불기둥.
불 기둥 이렇게 했죠.
응.
구름 기둥은 나타난 말씀이야. 나타난 말씀, 그죠? 불 기둥은 뭐예요?
속에는 속에 속뜻.
속뜻. 요거는 겉뜻이요. 요거 불기둥은 요거 성령이요.
성령.
아니지. 성경
성령.
여긴 성령이라니까 성령.
성령, 경,
여기는 성경이요. 어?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겉에 말씀을 통해서 속뜻으로 이걸 이해를 하는 게 요 구름을 타고 오시는 거야.
속에 이해를 하는 거지.
예수님이 어디에? 내
막.
내 안에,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아유 정말 저 구름 타고 막 오시나 한번 이따가 나가서 봐요. 구름이 많이 떴어 지금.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무슨 일이 해결되면 하나님이 나를 그냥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어.
왜 인도한다는 거야?
인도하신다고.
인도가 뭔지 자체를 몰라.
아유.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아진다. 이게 하늘이 뭐 멍석 말듯이 이렇게 싹 말린다는 거야. 멍석 말듯이 말리는 게 뭐냐면 겉에 이렇게 나서 이게 얼마나 이 멍석이 커. 이게 창세기 1장에서부터 계시록 아멘 주 예수의 곧 오시옵소서. 이게 전부 다, 이 속뜻을 다 이해해버리면 이게 전부 다 말렸어요, 안 말렸어요?
말렸어.
요게 싹 말려버리는 거라고.
겉에 성경 말씀이 싹 거쳐지고 속뜻으로 영적인 진리로 이해되는 거.
거쳐지고 속뜻으로 진리.
어?
아멘.
진리로 이해되는 거. 이게 말려 올라가는 거지.
말려버리는.
그리고 여기 천국에 들림 받는 거. 이것도 우리 몸이 이렇게 싹 들려 올라가는 게 아니고 겉뜻에서 속뜻으로 진리로 이해되면 그것이 안식이 이루어져 가지고 내가 지금부터 영원한 생명 속에 들어간다.
아닌 게 아니라, 저게 완전하게 들어와 이제 이해됐으면, 아, 그게 천국이에요.
그런 내용이에요. 알겠죠? 예.
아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아유, 못 살아.